두 번째, 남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? 바로 이 속도야. 남자는 막 빠른 야생마와 같아. 그에 반면 이 여자들은 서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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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오르는 물과 같은 존재지. 그러니까 이 남자와 여자는 서로 속도가 다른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여자가 널 봐. 딱 신호를 주겠지? 여자도 사람인지라 하고 싶단 말이야. 만지려고 하면 아, no touch. 이 속도, 철벽, no touch. 뭔 말인지 알지? 그 도도하게 자제력을 할 줄 알아야 돼. 너가 만져도 돼. 근데 너도 그걸 좀 참을 줄도 알아야 돼. 여자친구가 너무 이뻐. 아, 이해해. 남자는 스킨십이 굉장히 약하니까. 하지만 그 속도감, 뭔 말인지 알지? 뽀뽀를 하고 싶고 자제하고, 만지고 싶지만 자제하고, 하고 싶지만 자제하고. 이 여자들을 안다 폭다 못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이런 식으로 철벽과 자제를 할 줄 알아야 돼. 기억해. 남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.
음, 야, 여자는 말이지. 외모, 성격, 직업, 뭐.
응? 문이 열려있네? 대박. 치킨 시켰어? 아, 뭐야. 나 빼고 벌써 다 먹었네.
음, 다 먹었어.
걘 왜 이래? 저 술병 봐. 어휴, 도대체 얼마나 마신 거냐? 야, 강기모. 잘 지냈냐? 나 안 보고 싶었어? 보고 싶었지?
안 돼. 둘 사귀면 안 돼.
걘 뭐라는 거야? 어휴, 술이 떡이 되게 먹었구만. 맞다. 너 오늘 생일인데 말도 안 해주냐? 오늘 바빠서 안 오려고 하다가 기모 생일인 거 알고 이 누님께서 여기까지 와줬다. 짠! 큰 책방 콜라보 신발. 네가 갖고 싶어 하던 신발 맞지? 역시 기모한텐 네 누님밖에 없지. 어? 이거 그 신발 아니야? 유튜버 콜라보 신발 맞다 그랬는데. 아니라고? 네가 말한 건 다른 사람이야? 야, 다 똑같지? 그냥 신어. 아, 너 발 사이즈 이백팔십 맞지? 아니야? 육십오야? 아, 별 차이 안 나네. 그냥 신어. 누님 성의를 몰라보고.
응? 근데 너 눈이 왜 그래? 눈이 왜 이렇게 부었어? 설마 너 울었냐? <laughs> 아, 옛날에도 자주 울더니 바보 바보. 야, 너 언제 일어날래? 집 가면 일어날래? 어? 아이고, 너도 큰일 났네.